기록유산 분야의 유일한 국제기구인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가 청주 직지문화특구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직지의 고장인 청주에서 기록유산 국제기구가 출범해 문화 경제적 효과도 기대됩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금속활자 인쇄본인 직지심체요절. 이밖에 훈민정음과 조선왕조실록, 사일구 혁명 기록물, 동학농민운동 기록물 등 우리나라에선 열여덟 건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돼 있습니다. 유네스코 본부에 등재된 세계기록유산은 총 사백구십육 건. 이러한 세계기록유산을 잘 보존하고 관리하기 위한 국제기구가 청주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기록이라는 것은 미래 인류 사회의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 될 수 있고 또한 지표가 될 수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센터는 그런 소중한 세계 기록을 보존하고 관리하고 활용하는.
기록유산 분야 세계 최초로 문을 연 국제기구 출범에 국내외 인사 백여 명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We honor Cheongju's rich history of printing and documentation, ensuring that this heritage continues to shine, leading the way to a future enriched with knowledge, culture, and history.
국제기록유산센터는 세계기록유산 보존 관리에 대한 연구와 함께 개발도상국의 기록유산 발굴도 지원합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유산인 직지의 도시 청주에 자리 잡게 되어 더욱 의미가 큽니다. 세계 기록 유산을 안전하게 보존하고 또 누구나 자유롭게 보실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세계기록유산과 관련한 다양한 전시회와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문화도시 청주시 위상에도 긍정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들이 새롭게 이용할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함께 이곳을 찾을 수 있고 또 그런 다양한 교류 활동을 통해서 우리 청주의 위상과 발전을 도모할 수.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는 개관을 기념해 내년 유월까지 세계기록유산 인류의 빛이 되다란 주제로 특별전시회를 진행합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입니다.